안녕하십니까, 윤민석입니다. 해외에서 마약을 투약하고 밀반입한 혐의로 기소된 홍정욱 전 한나라당 의원의 딸이 10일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. 인천지법은 이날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홍 전 의원의 딸 홍모 양에게 징역 2년 6개월에 집행유예 3년을 선고했습니다. 재판부는 홍 양에게 보호관찰과 함께 17여만 원의 추징도 명령했습니다. 홍 양은 지난 9월 미국 하와이에서 여객기를 타고 인천국제공항으로 입국하던 중에 변종 마약인 액상대마 카트리지 6개와 LSD 등 밀반입한 혐의 등으로 불구속 기소됐는데요. 그는 지난해 2월부터 올해 9월까지 미국 등지에서 LSD 2장, 그리고 대마 카트리지 6개, 그리고 각성제 등 마약류를 3차례 구입한 뒤 9차례 투약하거나 흡연한 혐의도 받았습니다. 이에 여론에서는요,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 LSD는 이 마약류 중에서도 아주 강력한 중독성을 가지고 있으며 아주 소량의 투여만으로도 효과가 나타날 만큼 매우 강력한데, 이 코카인의 100배, 그리고 메스암페타민의 300배에 달하는 효과를 나타냅니다. 이러한 1급 마약류를 밀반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어떤 이유에서인지 솜방망이 처벌이 나오는데 이 여론은 어떻게 이런 판결이 나올 수가 있나 라는 의문을 내고 있습니다. 비단 이러한 솜방망이 처벌은 홍 전 의원의 딸 홍양의 문제만은 아닙니다. 지난 9월 이재현 CJ그룹 회장의 아들 이선호도 미국에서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입국하면서 이 변종 마약인 대마 오일 카트리지와 캔디, 젤리형 대마 180여 개를 밀반입한 혐의로 구속 기소됐습니다. 그는 또 올해 4월 초부터 8월 31일까지 5개월간 미국 LA 등지에서 대마 오일 카트리지를 총 6차례 흡연한 혐의도 받았는데, 하지만 이 대량의 대마를 밀반입했음에도 1심에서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석방된 일이 있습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이 11월엔 변종 대마를 상습적으로 구매 그리고 흡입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SK그룹 창업주의 손자 최영근이 구속기간에 반성했고 상담 치료 등을 열심히 받고 있다며 1심의 집행유예 판결을 유지해달라고 요청한 바 있습니다. 반면 검찰은 1심 재판부의 형이 너무 가볍다며 최 씨에 대해 징역 1년 6개월과 1,000여만 원의 추징을 구형했습니다.
이 최 씨에 대한 선고는 오늘 19일에 이루어지는데, 이와 같이 1심부터 낮은 구형과 이 집행유예로 끝나는 선고에 여론에서는 이 재판부의 대기업 편들어 주기, 정부 눈치 보는 재판부 등 이 권력만 쥐고 있으면 모든 게 해결되는 식의 판결에 이 솜방망이가 아니라 이 솜이다, 혹은 어린아이에게 훈계하는 부모 자식 관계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이 현재 여론은 이 정부나 재판부가 대기업 또는 권력을 가진 자들과 어떤 끈적한 유착이 있다며 이 끈을 언제 끊을 수 있을지 아니면 어디서부터 손을 봐야 할지 우려하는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. 이상 윤민석이었습니다.